김해시 장유에 위치한 덕정공원입니다. 사람들이 생활하기 좋은 여건을 갖춘 이곳은 최소한 청동기 시대부터 사람들이 살았음을 보여줍니다. 장유 지역에는 김해까지 세력을 확대한 신라 세력과 가야 세력의 완충지였으며 가야가 신라에 완전히 복속된 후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복원했습니다. 한국토지공사는 가야시대뿐 아니라 장유 내에 있었던 문화유산을 보존하기 위해 시굴, 발굴 조사를 실시하여 체험과 교육의 장소로 이용하기 위해 아래덕정 유적의 일부를 이곳에 복원했습니다. 가야시대의 중요한 고성 건물 축조 집단은 대체로 강과 가까이에 위치하고 있어서 음료수의 확보가 용이하며 물을 이용한 경제활동을 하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우물은 마을 형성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흔적입니다. 사각형으로 지면을 파고 돌로 만든 건물 주변으로 고상 건물 5동을 복원하였습니다. 앞면과 옆면 각 두 칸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벽체를 흙으로 만든 한 동은 집으로 사용되었고 벽체를 나무를 이용하여 만든 사동은 창고로 사용하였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부속시설로 설치된 사다리는 통나무 사다리와 난간을 추가한 형태로 다양하게 복원해 놓았습니다. 우리나라는 청동기 시대부터 고상 건물이 만들어지기 시작했으며 가야시대를 거쳐 삼국시대로 접어들면서 영남지방 대부분의 생활유적에는 고상 건물 흔적들이 많이 발견됩니다. 고상가옥은 습기를 방지하고 해충으로부터 피해를 막기 위함입니다. 벼농사의 보급과 함께 나타나기 시작한 창고는 통풍이 잘 되고 땅으로부터 올라오는 습기를 막아 오랫동안 곡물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고상 건물은 많은 양의 목재가 필요하고 구조적으로도 움집을 만드는 것보다 어렵다고 알려져 당시 건축 기술력이 뛰어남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은 과거로부터 살았던 곳이며 살아가는 모습은 비슷하지 않을까요? 이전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 어떠했는지 유적지를 방문하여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